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마태 이십삼 장 이십삼 절 봉독합니다. 마태 이십삼 장 이십삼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소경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약대는 삼키는도다. 예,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아, 그 유교의 주자가 한 말이 있죠. 아, 손님이 왔을 때 손님을 대접을 잘 못하면 손님이 돌아가고 난 이후에 후회한다고 아, 그렇게 말하는 게 있습니다. 그건 성경 말씀은 아닙니다. 아닌데 오늘 그 우리 사도님께서는 늘 주일마다 오시고 오늘 사부인께서 이렇게 오셨는데 오늘 제가 좀 설교도 좀 유하게 하고 또 설교 시간도 조금 조절해서 어, 건강이 목이 좀 불편하다 하시는데 그렇게 못해서 어, 마음이 무겁고 죄송스럽습니다. 하나님이신 성령께서 어, 힘듦을 예배당에 오셔갖고 힘든 만큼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는 치유의 은혜 또 상쾌함의 은혜 그런 모든, 것, 모든 것들로 주의 성령께서 갚아주시기를 제 마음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증거를 하지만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전해주라고 주신 영감을 주실 때에 그 영감을 제일 많이 방해하는 사람이 바로 저입니다. 그건 저는 항상 알고 있습니다. 이 말을 좀 유하게 하면 될 거를 갖다가 그렇게 표현을 못 해가지고, 또 이 말은 좀 작은 소리로 하면 될 걸 갖다가 큰 소리를 해가지고, 또 이 표정은 웃으면서 하면 될 일을, 이야기를, 말씀을 또 화난 표정으로, 화난 건 아닌데, 그래서 제 영상을 남겨놓으면, 유튜브 영상 남겨놓으면 제일 제 설교를 많이 지우고 싶은 사람이 사, 사실 저입니다. 왜? 하나님이 주신 영감을 표현하는데 너무 영감 표현이 틀려가지고 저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하는, 설교에서는 안 되는데 하는 것이 제일 많이 걸려서 어, 제 스스로도 제 설교를 제일 많이 지우고 싶은 예, 그런 요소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주신 진리다라고 해서 그것을 그냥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설교는 두 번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설교를 남겨놓고 있는 그런 것입니다. 제일 제가 많이 가립니다. 그래서 실상은 여러분들이 받는 그 말씀 깨달음보다는 실상 주시는 그 영감은 그것보다 더 크다라는 것을 이, 알아주시면 좋겠고, 좋겠고, 제가 설교를 잘 못함으로 해서 주님의 뜻을 가리는 것이, 성령께서 주시는 영감 가리는 것이 훨씬 크고 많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 듣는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준비가 안 돼서 그 감해지게 들리는 것보다 전하는 자로서, 발표하는 자로서 준비가 덜 되고 또는 어, 구별을 잘 못해가지고 아, 그러한 것들이 더 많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죄송스럽다 하는 그 말씀으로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더불어서 저는 저 표정이나 이 언어가 조금 격하게 나가는 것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를 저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제 살았던 삶이 좀 그러한 삶이 그래서 그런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술가 혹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라든지 조각을 하는 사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다면 저는 아마 조각을 하는 사람 같이 그렇게 아마 예술품을 만드는 사람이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림을 그리는 사람은 흰색 그 백지에다가 물감을 묻혀서 하나씩 하나씩 덧칠해서 이렇게 붙여서 그 아름다움을 표현합니다. 그 어떤 배경이나 어, 사물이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표현하고, 또는 어떤 느낌의 감각들을 물감을 묻혀서 또는 기름 유화를 묻혀서 이렇게 백색 종이에다가 그려가면서 덧붙여가면서 그것을 표현하는 그런 사람 예술가도 있고, 조각가는 그렇지가 않고 나무든지 석회덩어리든지 돌덩어리든지 그거를 가지고 칼을 가지고 하나씩 빚어냅니다. 코를 빚어내고 다 빚어내서 점점 이제 머리카락 한 올도, 나무에 있는 그 나무 결을 가지고 머리카락 한 올도 그것도 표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게 이 조각가입니다. 그래서 조각가는 계속 깎아내고 빚어내고 하는 그런 성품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백색 종이 위에 물감을 하나씩 더 칠해가면서 더 칠해가면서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그 속의 느낌, 그 진리, 영감을 표현하는 그런 부분은 저는 미숙한 것 같고, 저는 제 삶에서 어, 삐져내서 깎아내고 삐져내고 하면서 더 명확하게 더 선명하게 그렇게 어, 조각품을 만드는 것처럼 그런 어, 삶을 나는 살지 않았나 하는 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표현이나 언어나 이런 것들이 붙여서 유하게 이렇게 표현하려고 하는 그런 면보다는 어, 깎아서 삐져서 그것을 그의 속성, 그의 특성을 나타내고자 하는 그런 요소가 제 속에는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저를, 저를 가만히 돌아보고 생각해 보면, 그래서 저의 삶은 그런 삶이 돼서 어, 설교도 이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데 이것을 유하게 이렇게 나타내는 이면은 제 자신이 부족하다 하는 것을 느끼고, 저는 제 설교를 가만히 들어보면 삐고 깎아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나타내려고 하는 이런 요소가 조금 많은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저를 돌아볼 때에 나는 조각가와 같은 사람이지 않나 하는 그것들을 보면서 이게 하나님의 영감을 여러분들에게 나타내는데 나름으로는 더 분명하고 더 세뜻하게 나타내려고 한다라고, 입체적으로 나타내려고 한다고 막 하지만은 그 부분에 있어서 제 자신이 수양이 부족하고 또 자체의 삶이 조각과 같이 이렇게 삐고 깎는 그런 삶을 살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부분들이 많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또 사실 어 저는 그 어, 여러분들이 받는 그 마귀의 시험 그런 면하고 조금 저는 조금 다릅니다. 저는 어, 일반 성도들에게 대해서 사람 일반 사람들에 대해서 시험 받는 일은 거의 사실 별로 없습니다. 다 대부분은 신앙의 선배들에 관련돼서 항상 시험 받는 부분들이 조금 많이 있어서 지금 이제 우리 그 뭐, 어, 안수 신임투표 그 관련해서도 제 마음이 사실은 상당히 조금 많이 날카롭습니다. 날카롭고 거기에 대한 여러분들이 느끼지 못하는 그 현실들을 다 아는 것은 감사한 일이지만 속에 약간의 어, 분노 또는 적개심 이런 것들이 생겨서 마귀가 저에게 주는 시험은 그 궤계의 궤율의 그 시험은 그런 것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그게 은연중에 표현될 수도 나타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제 자신을 돌아볼 때에 참 이렇게 구비해서 온전하지를 못하고 아직도 이 흠이 많고 결이 많다는 그런 것들을 생각할 때에 마음이 많이 무겁습니다. 그렇다고 그것이 금방 고쳐지는 이런 것도 아니고 해서 늘 마음이 제 자신도 안타깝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좋게 역사해서 좋게 결심 맺게 해달라는 그거 외에는 뭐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서 오늘 또 사부인께서도 오시고 다 했는데 아, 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속성을 전함에 있어서 그것이 도로 어, 영감을 감하는 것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또 마음이 무겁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감을 주님이 구원 도리로 주신 영감을 제일 많이 훼손시키는 사람이 제 자신이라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알아주시고 또 듣는 입장에서도 더욱 어, 주의 영감을 잘 받아서 영감에 결실하는 어, 그런 것이 되어지면 좋겠습니다. 일단 그런 그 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사과인 겸 또 제 형편을 변, 자기 변호, 내 변호를 하는 겸 핑계를 대는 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위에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은 그 오일 밤 예배 때도 증거하고 새벽 예배 때도 증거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우리가 우리는 다 주님의 종된 위치에도 있고 양된 위치에도 있다고 배웠습니다. 주님께서 막바로 나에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이렇게 우리 자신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신다면 이는 정말 청천벽력 같은 그런 말씀입니다. 내가 주님 앞에 섰는데 주님이 나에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는 외식하는 자는 외식하는 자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화 있으라 이렇게 저주하신다 하면 그건 정말로 그 완전한 절망이며 완전한 멸망이며 그렇게 아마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누구에게 이렇게 했느냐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유대인들 주님 당시에 그들에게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 일곱 번, 일곱 번째까지 화 있을진저 이렇게 했는데 지금 보는 것은 네 번째 말씀입니다. 너희가 예전에 한번 증거했습니다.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박하와 회향과 근채는 다 풀이라고 했습니다. 나무 이파리, 박하 잎, 나무 이파리, 회향 이건 이제 약초입니다. 약초. 나무 이파리. 그 다음에 근채라고 하는 것은 나물이다. 나물, 나물, 저 나물 해먹는 나물, 뭐 시금치, 뭐 이런 거, 미나리 이런 거 같이 이렇게 박하도 나무 잎, 나무 잎이요, 어, 회향도 잎이요, 근채도 잎이요. 그 잎이라는 말은 그의 십일조를 드리되 이렇게 돼 있다는 말은 나가서 들판에 나가서 나무잎을 오늘은 박하잎을 따야지 하고 박하잎을 탁탁 따서 딱 모으니까 백 장이 딱 모였습니다. 오늘은 어, 어, 회향 약초, 회향의 나무 잎을 따야지 하고 따가지고 백 장이 딱 됐습니다. 오늘은 나물, 시금치 이파리를 따야지 하고 시금치 이파리를 땄습니다. 백 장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거기에서 아, 백 장을 얻었으니 열 장을 십일조를 하자. 또 나무 이파리를 다 열 장씩, 백 장이면 열 장씩 떼가지고 십일조를 딱 합니다. 십일조를 어, 여호와의 전에 가져와서 제사장에게 바치면서 이 십일조입니다 라고 이렇게 딱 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회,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되 하면서 율법에 더 중한 바, 이건 율법이란 말입니다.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의, 의를 버리고 옳음을 버리고 인은 사랑을 버리고 그 다음에 신은 믿음을 버렸다 하는 말입니다. 옳은 것과 사랑과 믿음을 버렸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뭐 어느 교회, 많은 어떤 교회들은 어, 신약 시대는 십일조를 할 필요 없다 이렇게 말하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주님께서 십일조를 하라, 이파리를 백 장을 뗐으면, 땄으면 열 장을 떼서 십일조를 하라 명령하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십일조를 하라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함과 더불어서 의와 인과 신은 버렸다 했는데 이것도 버리지 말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곧 의와 인과 신을 갖춘 나뭇잎 백 장 중에 열 장의 십일조를 바쳐라 하는 그 말씀입니다. 이거 이제 다 하고 이제 여기까지 하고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이십사 절에 주님이 뭘 말씀을 하시느냐면 소경된 인도자여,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대해서 하는 말입니다. 소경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약대는 삼키는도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거 오일밤 예배 때 증거했지요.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약대는 삼키는도다. 이 말씀을 제가 한 번도 증거를 하질 않아갖고 이번에 이제 증거를 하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 질문을 이렇게 하면 좋은 질문입니다. 아, 하루살이는 걸러내라는 말이야, 하루살이는 걸러내지 말라는 말이야. 이 말씀을 듣고 하루살이를 걸러내라는 말인가? 하루살이를 걸러내지 말라는 말인가? 하루살이는 걸러, 소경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약대는 삼키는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약대는 삼키는도다 이렇게 하니까 약대는 삼키는 것은 잘못된 것 같아. 그런데 하루살이를 걸러내는 것은 하라는 말이야, 하지 말라는 말이야. 이것을 확정해야 이 성경 이 진리를 정확하게 깨닫게 되는 겁니다. 이걸 알아야 앞전에 말한 근처의 십일조를 들이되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하는 이 말씀을 정확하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하루살이는 걸러내라 했는데 걸러내야 됩니까? 걸러내지 말아야 됩니까? 걸러내야 됩니다. 걸러내야 됩니다. 하루살이는 걸러내야 됩니다. 그런데 걸러내고 약대는 삼키는도다 이렇게 했습니다. 약대는 삼켜야 됩니까? 약대는 삼키면 안 됩니까? 약대는 삼켜야 됩니까? 약대는 삼키면 안 됩니까? <laughs> 삼키면 안 되죠. 삼키면 안 됩니다. 약대를 삼키면 안 되죠. 지금 이 말씀은 무엇에 대해서 비유하는 것이냐면, 길을 가는데 약대를 끌고 이제 그 한번 오일 때인가 새벽 예배 때도 전개했죠. 약대를 이끌고 약대에다 짐을 지워서 물도 싣고 양식도 싣고 곡식도 싣고 다 등에 실어서 가자, 자, 부산에서 서울로 가자 하고 이제 서울로 가는 길입니다. 서울로 가는 길인데 해가 진다고 저녁에 해가 싹 이제 지려고 하니까 갑자기 어디서 나왔는가 날파리들이 와 나옵니다. 앞에 막 새까맣게 날파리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날파리들이 사람 눈에도 들어가고 약대 눈에도 들어가고 이러니까 날파리들을 걸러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커다란 천으로 된 어, 채를 가지고 와서 약, 약대 눈앞에서 탁탁 치면서 이 날파리들을 전부 다 걸러내면서 갑니다. 그거는 아주 좋은 겁니다. 날파리들을 다 걸러내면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는데 그 이 약대는 짐도 지고 또 그 길을 서울 가는 길을 알아서 착착 가고 있는데, 아, 양떼는 아이고 배고프다 이렇게 하면서 먹을 게 없네. 약대를 잡아먹어야겠다고. 약대를 잡아먹어버리면 서울 갈 수 있습니까? 못 갑니까? 서울 못 갑니다. <laughs> 약대를 잡아먹으면 서울 못 가요. 우리가 천국 가는데 천국 가는 것을 약대 잡아먹으면 천국 못 갑니다. 그래서 이 어, 오일 예배 때인가 이 약대는 무엇이라고 여러분들에게 전했죠? 예, 또 진리와 함께 진리와 영감, 예, 진리와 영감, 진리와 영감을 잡아먹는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그때 제가 설교할 때에 어, 일반적으로 가는 평신도의 입장에서 이것을 설교했지만 사실은 이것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대해서 하는 말입니다. 곧 저에게 대해서 하는 말입니다. 저에게. 또 여러분들이 누구의 인도자가 됐을 때에 인도된 인도하는 자에게 해당돼서 하는 말입니다. 곧 사람을 인도할 때에 사람을 인도할 때에 진리와 영감의 인도를 해야 되지, 진리와 영감의 인도는 다 허물어버리고 하루살이 곧 어, 교회 와서 뭐 찬송은 이거 해야 된다, 저거 해야 된다. 또 교회 와서 어, 어, 책은 왼쪽에 놔야 된다, 오른쪽에 놔야 된다, 이런 것처럼 그렇게 하는 그것은 그것은 다 걸러내고 그거는 잘 하면서 오, 사람을 지도할 때에 그 형식적인 거 그런 것들은 잘 하면서 그 속에 진리와 영감은 없다 하는 것을, 그 영감은 다 죽였다, 자, 다 잡아먹었다 하는 것을 가리켜서 그, 어, 어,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어, 약대는 삼키는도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앞에 비유한 주님께서 말씀한 이 말씀과 이 소경된 인도자들이여 하는 이 말씀을 두 개를 탁 합쳐가 봅시다. 지금 이제 떨, 떨, 떨어뜨려 놓고 여러분들에게 증거하고 어, 그, 어, 알려드렸습니다. 그거를 떨어뜨리지 말고 탁 붙여서 한번 봅시다. 자, 하루살이는 뭘까요? 하루살이는 예? 그렇죠. 따라합시다. 박하와 회향과 근채에 십일조를 드렸다. 이게 나뭇잎 숫자까지 다 세갖고 십일조를 드리는 그게 지금 이 하루살이는 걸러내는 겁니다. 알겠죠? 하루살이는 걸러낸다는 말입니다. 하루살이는 걸러낸다는 말은 그, 어, 어, 나뭇잎까지 다 세서 하나님 앞에 십일조 드리는 그 생활을 하고 있다 하는 이 말입니다. 그 생활을 하고 있는데 약대는 삼켰다 하는 말은 어디에 해당되는 말씀일까요?
그렇죠. 따라합시다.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이, 이게 지금 오늘 이 말씀입니다. 곧 이 하나님의 양떼들을 어, 구원하고 인도하는 어, 인도자가 어, 형식은 다 갖추고 세밀히 예배의 형식은 어떻게 해야 돼? 형식은 다 갖추어서 하지만 진정 그 속에 의와 인과 신은 버렸다 하는 말입니다. 이 의는 무슨 의지요? 이거 알아맞추면 좀 예. 예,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활 대속 공로, 그걸 다른 말로 뭐라고 하죠? 이 의는 무슨 의? 예? 우리 많이 배웠는데 한번 들어봅시다. 하나님의 의, 예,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를 예수님의 십자가 사활에 대해서 공로합니다. 의를 버렸다는 말은 하나님의 의를 버렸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의, 또한 사람의 의, 자기 의를 버렸다, 옳음을 버렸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의와 자기의 의를 버렸다 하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의를 버렸다 하는 이 말이 곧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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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대는 잡아, 아, 약대는 삼켰다 하는, 약대를 삼켰도다 하는 그 약대를 삼켰다는 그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인은 버렸다 하는 인은 무엇일까요? 인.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네, 하나님의 사랑을 버렸다는 말이 인을 버렸다는 말입니다. 곧 내가 어, 쉽게 말해서 인도자가 어, 목사님이 또는 교육자가 양떼를 가르치고 지도하고, 아, 찬송은 이렇게 해야 돼, 예배는 이렇게 해야 돼, 그 형식은 다 아주 이렇게 해야 된다고 다 이렇게 하지만은 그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없어. 하나님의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는 사랑이 없어. 그럼 그게 인을 버린 것입니다. 곧 나무 이파리까지 다 세서, 채소 이파리까지 다 세서 하나님 앞에 그 십일조 하는 그 심정, 그 형식이 있지만은 그 속에 하나님의 의 버렸고 하나님의 사랑 버렸고, 또 마지막 신은 다른 말로 하면 뭐죠? 믿음. 따라합시다. 믿음. 예, 믿음. 믿음이라 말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는 그것을 버렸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또 하나님의 의, 곧 예수님의 십자가 사활에 대해서 그거 버리고 구원 역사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화 있을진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 목자된 목사님들 또 어, 어, 교육자들, 어, 양떼를 생각하고 어, 또 교인들을 생각할 때에 주님께서 아, 예배 시간에 너는 항상 머리를 빗고 와 이렇게 하면은 머리를 빗고 예배당에 올라가는 거 중요합니다. 그런 것들 다 중요하겠지만 그 속에 둘 다 다 중요합니다. 의와 인과 신은 버렸다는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누가 되느냐 하면, 어떤 사람이 되느냐 하면, 인도자로서 그렇지 않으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이 될 뿐만 아니라 소경된 인도자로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 인도자는 소경된 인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서성된 자, 지도하는 위치에 있는 자에게는 주님께서 이 주신 말씀을 아주 깊이 새겨야 됩니다. 깊이 새겨, 새겨서 내가 외식하는 자, 외식하는 서기관 바리새인, 화 있었다고 하신 주님의 이 말씀처럼 내가 외식하는 서기관, 외식자는 나는 되어서는 안 되겠다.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부족하고 내가 모자라면 모자란 대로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고 또는 용서를 구하고 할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외식하는 자는 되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이것이 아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 의와 인과 신을 버렸다 하는 이것은 절대 버릴 수 없는 것이다. 의와 인과 신은 내가 절대 버릴 수 없는 것이다. 사람을 상대함에 하나님의 의를 두고, 사람을 상대함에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사람을 상대함에 하나님 시키는 대로 순종하는 것으로서 사람을 상대하고 양떼를 상대하는 이것은 너무 중요하다. 이렇게 이렇지 않고 하는 그 일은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약대는 삼키는도다 하시는 이 말씀과 같이 내가 앞길을 걸어가야 되는 그 길에서 약대를 삼키는 이런 어리석은 자가 되는 것이다 하는 이것을 나타내고 있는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루살이를 걸러내는 건 잘했습니다. 주님 뭐라고 해, 말씀하셨습니까? 이것도 지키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둘 다 지켜라 하는 말입니다. 나무 잎 백 장 중에 열 장을 십일조하는 그 신앙, 십일조의 신앙, 그것도 지키고 그 속에 의와 인과 신을 가지고 있는 그것으로 지키는 이것도 지켜라는 이것이 주님의 명령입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많이 미숙하고 부족해서 그런 부분들에 여러분들에게 다 온전하지를 못해서 항상 미안한 것이 있고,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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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영감을 가리는 그런 것들이 제 속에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에게 열 개는 전해주면 열 개가 다 갈 수 있는데 제가 중간에 들어서 한 개 감하고 요렇게 한 개 감하고 저렇게 하나 감하고 또 다르게 다른 면을 또 한 개 감하고 하면 여러분들에게 가는 것이 많지 못하고 또 바로 가지 않고 삐뚤어지게 여러분들에게 가게끔 그렇게 해서 오해되게 또, 어, 오인되게끔 하는 그런 것들이 또 혹 있고, 이렇게 해서 이 주님의 영감을 가리는 것이 제가 많다 하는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며, 오늘 이 말씀 속에 우리가 지켜야 할 그것은 근치의 십일조, 박하와 회향과 근치의 십일조를 드리되 그 속에 의와 인과 신은 버렸다 하는 이 주님의 경고의 말씀과 같이 우리의 모든 신앙 생활은 지도를 받든 지도를 하는 입장에 서 있던 하나, 따라합시다. 하나, 아, 하나님의 의, 사람의 의, 이 옳은 것, 의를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되고, 두 번째 인이라고 하는 사랑, 하나님의 사랑, 또 형제에 대한 사랑, 그것 가지고 항상 대해야 되고, 세 번째 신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시키시는 대로 순종하는 것으로 상대해야 된다 하는 이것이 아주 중요한 것이고, 그렇지 않고 사람을 지도하고 사람을 인도하는 것은 소경이다. 주님께서 소경된 인도자여 라고 말씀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소경이다 하는 이것을 이 말씀에서 확정 지어주니까 우리가 잘 깨달아서 믿음으로 구원이 이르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깨닫는 데 부족함이 없고 완전히 다 잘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